아가서 6장 8절. 왕비가 60명이고 다른 아내가 80명이고 젊은 여자도 헤아릴 수 없이 많아요. 그래도 나의 비둘기 흠없는 내 사람은 그 사람 하나예요. 자기 어머니에게는 그 사람 하나만 있어요. 그 사람 자기를 낳은 분에게 진정한 딸이지요. 여자들이 그를 보고는 행복한 사람이라고 했지요. 왕비들과 임금의 또 다른 아내들도 그를 칭송했지요. 이 여자 누구인가요? 아침 노을처럼 내려다보네요. 보름달처럼 아름다워요. 해처럼 고결해요. 깃발 세운 군대처럼 위엄 있어요. 호두나무 뜨락으로 나 내려갔어요. 대추 야자나무 싹튼 것을 보려고요. 포도나무 순이 돋았는지 석류나무 꽃이 피었는지 보려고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마음이 끌려 암미나답의 전투수레에 타고 말았어요. 돌아와요 돌아와 술람 여자여. 돌아와요 돌아와. 우리는 그대가 보고 싶어요. 그대들은 왜 술람 여자를 보고 싶어 하나요? 마하나임에서 춤추는 것을 보는 것처럼요.